중 첫 번째, 승정원 일기 358번 기록, 조선왕조실록 영조를 위한 건강 비법, 약의 역사가 검증한 명약 묘곡 경옥고 광동이 완성합니다.
광동 경옥고. 멀더 무슨 일이죠?
스컬리, 기계가 고장나서 공장이 멈춰버렸네요.
왜?
멀더 MET.
평소처럼 떠들어봐.
완벽해.
녹음하니까 안 떠들어?
그렇죠? 모터, 드라이브, PLC, 인버터, 수리의 모든 것 빨리 고쳐 MET.
떠들어봐. 왜 못 떠드는 거야? 떠들어봐. 블로그에 좀 올려보게. 응? 내 글 의견하고 한때 묶어서
이어서 오후 6시 뉴스가 방송됩니다.
떠들어봐. 평소처럼 쥐죽은 듯이 쥐죽은 듯이 조용히 있지 말고.
부엌 공간을 같이 쓴다는 얘기잖아요.
1분 25분에 1분 25초에 마치겠어.
뭔가 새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서 많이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말해.
욕심 부리면 뚜껑이 안 닫힙니다. <laughs> 적당히 담으세요. 옆집들이랑 서로 만들어서 음식해서 나누어 먹던 그런 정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